우리 구는 1830 손 씻기 교육, 마포음식문화축제, 식중독 예방교육 등 주민 모두에게 안전한 먹거리를 제공하기 위해 다양한 특수사업을 추진해왔습니다. 그 노력의 일환으로 2017년 식품안전 및 위생 분야 평가에서 우수구로 선정됐습니다. 보도에 이혜성 기자입니다.
마포구는 서울시가 실시한 2017년 자치구 식품안전 및 위생 분야 종합평가에서 우수구에 선정됐습니다. 지난해 9월까지 자치구의 식품위생행정 분야에 대해 정량평가로는 식품안전 인프라, 민원처리 등을, 정성평가로는 구의 특수사업 추진 성과 등 총 35개 항목을 평가했는데요. 마포구는 식품 접객업소가 시에서 두 번째로 많으며 그만큼 위생 분야 업무량이 많지만 식중독 예방 및 어린이 식품안전관리 등의 특수사업을 추진해 전 분야에서 골고루 좋은 점수를 받았습니다. 마포구는 앞으로도 주민 모두의 안전한 먹거리를 제공하기 위해 적극적인 위생행정을 펼칠 계획입니다. 마포투데이 이혜성입니다.